어, 뭐 말씀 중간중간에 이제 평소 갖고 계신 정치 철학을 소개해 주시긴 했지만 종합적으로 한번 좀 정치 철학 의원님의 정치 철학에 대해서 여쭙고자 하는데 거의 뭐 40여 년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해오시는 동안 의원님께서 꼭 소신으로 갖고 계셨던 이런 정치관을 좀 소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저는 뭐 다른 사람들 그렇게 얘기하지만 후배들에게 정치는 가슴으로 하는 거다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. 그랬더니 나경원 의원이 언제 나경원 의원한테 많이 얘기해 줬거든.
<laughs> 네.
그랬더니 어디 텔레비 보니까 인터뷰하니까 정치는 가슴으로 하는 거라 그래서 그건 내가 얘기해줘서 잘하고 있네. <laughs> 네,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저는 지금도 그렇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
네.
선출직, 뭐 일반 뭐 우수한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지만 겸손해야 돼요. 그리고 남을 배려할 줄 알아야 돼요. 전전에서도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화성 내려갔는데 한 30명 밥 먹는데 내가 당연히 육손이고 말이야 70이 됐는데 상자에 앉아야지. 너 그 고모님들 그 마치 강성구 의원이라고 MBC 사장하던 분이 계셔.
아,
우리 동네에 살아.
네.
거기서 국회의원 두 번 하신 분인데 나보다 2살 많으셔.
네, 네. 어,
자, 선배님이 여기 앉으시오. 그럼 내가 여기 앉고 나는 30명이든 50명이든 80명이면 간부들하고 밥 먹으면 한 편도 내 자리에 앉아본 일이 없어요. 전부 돌아가서 전부 술 한잔 주고 가운데 앉아서 술 한잔 주고 내가 받고 여성들은 음료수 따라 드리고 이렇게 해서 한 50명, 80명 먹으면 나는 밥도 못 먹고 나온다고 그랬잖아요.
네.
처음으로 뭐 동작은 다 하는 거지만 서울에서 5선 내는 거 쉽지 않습니다.
그럼요.
더군다나 강남 서초 보수가 그 많이 배출되는 듯하고 우리하고 이렇게 변방은 정말 다릅니다.
네.
근데 거기서 그렇게 표 차이로 많이 16대는 빼고 많이 당선시켜 준 거는 어떻든 간에 뭐 시장에 붙어 앉아가지고 시장분들하고 막걸리 한 잔 먹시다.
네.
그렇게 해서 다 하니까 야, 저 친구 최다선인데 말이야.
음,
어?
우리 13대, 14대 할아버지의 저 교훈이 뭔지 아십니까? 물태위선입니다. 물, 태, 위선.
네.
선을 위해서 뭐뭐 하지 마, 게으르지 말아라는 얘기예요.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저 가훈을 우리 400년 전에 지어주신 할아버지의 가훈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배려해줘야 돼요. 그리고 내가 밥 먹는 자리에서 간부들이 나오는데 그 양반이 몸이 아파서 나왔다. 수술했다 나왔다.
예.
아들 결혼해서 나왔다. 농사가 이번에 어떻게 됐는가. 가면 전부 그래도 한마디씩. 예? 내 사진에 누구누구 나오는 거 알면 중요한 사람들은 내가 이번에 포도 괜찮았어요.
음.
며느리 재미가 어때요?
음.
며느리 본 사람도 있거든.
네.
어? 누가 싫어해요? 상대방 알면서 물어주는데.
그럼요. 예.
얼굴 이뻐지셨네? 어? 그럼 50명에 30명도 먹고 나오면 기분 좋아요. 그게 몸에 배어야 돼, 배어야 돼. 내가 조선서부터 할 때까지
네.
저도요, 없지만 내가 주머니에 있으면 남들도 좀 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.
네.
예? 그래서 신문에 났어요. 예, 뭐 보셨는지 모르지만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서 그래도 좀 남들 배려할 줄 아는 사람 누구냐? 진산 선생, 김영삼 선생.
예.
그래서 그거는 내가 철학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
음.
그걸 이제 어디 버리겠습니까? 지금 몇십 년을 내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제가 자 내가 해임안 다 해놓고 서청원은 나가지 말라고 야당한테도 표를 지지해놓고 내 1등 됐잖아, 장관할 때.
예, 예.
위원장 선출해서도 내가 97.6% 1등 하잖아요. 야당이 날 더 좋아해요.
음.
이렇게 있으면 내가 이거 해? 옆에 있으면, 야, 이거 왜 안 해? 후배들한테 그래주면 좋아하지, 야당 후배들한테.
네.
내가 여당인데 더 좀 세게 해. 내가 후배. 그러니까 깜짝 놀라죠. 국방위원장 하던 누구냐, 야당의 국방위원장 하던 친구. 그 사람이 그 얘기했더니 그렇게 좋아해, 나를. 저기 누구지? 지난번에 국방위원장에서 지금 여당 할 때. 아유, 그 동대문인데.
그래서 그게 제 몸에 뱄고 앞으로도 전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.
네. 네.
네.
알겠습니다.
그거 다 선배들한테 배웠어요.
네.
뭐 YS 의원, 김동연 장관, 신상우 선배 이런 분들 다 뭐 후배들에게 그래도 뭔가 밥값이라도 저 밥이라도 사주려고 그러고 용돈이라도 주려고 늘 그러더라고요.
네.
그걸 보고 배웠는데
네. 말씀하시는 분들 이렇게 떠올려 보니까 꼭 한 당에 있었던 게 아니라 이렇게 서로 여야가 나뉘어 있기도 했고 그런데 의원님은 다 무난하게 관계를 맺으셨네요.
저는 지금도 제일 가까운 사람이 정대철 의원입니다.
예. <laughs> 정당.
정대철하고 제일 자주 만나고, 그 친구 지금 민주당 출신이고 박지원이하고 나하고 셋은 아주 잘 만나죠.
어. 아.
지금 박지원이 또 어저께 뭐 이상한 일을 당해서 내가 좀 안타까운데 그거는 사적으로 내가 보수가 진보의 박지원이하고 친해질 이유가 없는데 친하고, 정대철 의원은 그 사람은 정치인이지 어느 진영 논리에 치우친 사람이 아니에요.
요번에 네. 네, 네.
아주 좋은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박지원이 국정원장 할 때 제가 한 세 번 그러니까 밥 얻어 먹었어요.
네.
옛날에 여당 할 때 내가 사고 제가 국정원장 되니까 롯데에서 거기 내가 한 세 번 얻어 먹었지.
어. 예.
지금도 우리 단골로 가는 인사동에 밥집 있어요. 두레라고 유명한 집인데 그 집 자주 만나요. 내가 그 박지원 의원이 초선으로 대변인 했고, 예,
15대 때 들어오시죠? 예.
김대중 대변인 했고, 하순봉이가 대변인이야, 재선인데.
네, 네. 아, 맞습니다.
내가 정무장관 할 때 삼선으로 하도 막 싸우고 말이야, 막 난타전을 벌여서 불렀어요.
음.
밥 사주고 말이야, 잘 이렇게 달랬거든. 하루가 못 가. 또 불러서 내가. 정부 장관이 지난번에 뭐 하는 자리지만 그런 거 윤활유 역할하는 자리예요.
예, 예.
어? 아, 그 뭐 저기 뭐 권노갑 선배다 뭐 이런 분들 말이야 모시고 다 같이 민첩했으니까 또 뭐, 아, 선배님 식사 한번 하시죠. 솔직히 운동 좀 한번 하시죠. 박근혜 대통령이 되자마자 얼마 안 있어서 전 공직자 골프 금지령을 내렸어.
네.
응? 골프 금지령을 냈어요.
김영삼 대통령이
예.
아유 나이 죽겠더라고. <laughs> 기자들하고 가야 되고 말이야. 야당들하고 가야 되고 그러는데 한 번은 나보고 그 어른 김영삼 대통령이 토요일만 찾으셨어. 그리고 맨 칼국수만 주시는데 칼국수 당신은 말이야 뜨거운 것도 잘 잡수는데 나는 3분의 1밖에 못 먹어. 그리고 끝나시고 말이야 난 또 뭐 이 저 밑에 있는 사람이니까 같이 젓가락 놔야지.
예.
응? 근데 그래 뭐 얘기하다 기분 좋으셨어. 그래서 각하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응. 각하 골프 금지령을 내리셨는데 저는 정무장관이기 때문에 언론도 골프를 해야 되고 야당도 좀 모시고 골프도 해야 됩니다. 아무 말도 안 하셔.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죠. 아무 말도 안 하시면 오케이 하신 거란 말이야.
그러란 말. 예.
그래서 신나게 골프 쳤어. 그랬더니 청와대 그때 홍인길이 가실 때야.
네.
홍인길 나 청와대 보고 봤거든.
네.
골프 치면 이거요 대한민국이요. 보통 나라가 아니요. 그렇게 나라가 유지되는 거예요. 골프장에 국회의원 가고 병원 가고 병원 내가 입원하러 갔다.
네. 네.
호텔 가는 거 호텔도 다 경찰 나와 있어요.
네.
그 유명인 사람들 누구 밥 먹는 거 그 당시만 해도 다.
음. 보고가 되는.
어느 국회의원 병원에 입원했으면 저 무슨 병으로 입원했는 거
음.
경찰이 다 동마다 정보경찰 나가지 않습니까? 어? 정치인들이 그런 데 가면 다. 그래서 저 어떻게 뭐 국회의원들 골프 치는 거 어떻게 알아요? 뭐 이웃 사람들 하지만. 그러니까 나중에 홍인길이가 나보고 그러더라고요. 저 친구 죽으려고 환장했나? 다른 사람 다 골프 치는데 저 노상 털마다 일요일날 골프 친다고. 그래서 나중에 야, 그러면 그렇지. <laughs> 어떻게 다른 사람 한 명도 안 나가고 가명으로 하다 나간 사람들은 훤히 나는데 그렇게 저기 지낸 그 경우도 있어요. 그게 전 뭐 아직도 기분 좋을 때 밑에 있는 사람이 말이야 대통령한테 얘기할 때 기분 좋을 때 얘기하고 가만히 계시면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뭐
네, 네. 허락 받고 하신 건데요, 뭐. 예.
<laughs> 저 다른 일이지만은 그래서 그렇게
예. 그게 또 다 정치 활동이셨잖아요. 골프.
그러면 아, 저 언론하고도 잘 좀 얘기 좀 하고 그래야죠.
예.
그래서 저 뭐 간부들하고 얘기했어.
네.
저기 그 저 정부의 정책 이런 거 이런 건데 좀 참 도와주셔. 뭐 도와주든 안 도와주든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예, 예.
야당 의원들도 그렇고 서로 자꾸만 만나는 데서 그래도 뭔가 새로운 신조가 나오는 거고, 정이 드는 거거든요.
예. 네.
이렇게.
예.